그럼 제 홈오피스로 한번 떠나보실까요? 먼저 책상을 보시면 제가 이케아에서 직접 사서 제가 한 건 아니고 제 남편이 해준 건데 이렇게 두 개를 사서 책상을 배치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제가 최근에 유튜브 한다고 산 조명인데 사용은 안 하고 있고요. 그리고 노트북과 모니터. 이 모니터는 저희 같은 번역사들한테 정말로 중요한 아이템인데 작업을 왼쪽에는 원문을 띄워놓고 오른쪽에는 번역문을 띄워놓고 해서 작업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번역사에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정말 필수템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가보시면은 또 하나의 노트북이 있고, 그리고 잡다하게 이것저것 있는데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리면 이거는 와콤 타블렛이에요. 이 와콤 타블렛을 제가 왜 샀냐면은 제가 사실은 번역도 하지만 강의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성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회화를 하실 때 조금 딱딱하면 재미를 못 느끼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직접 교재도 만들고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유치해 보이는데 처음에 이렇게 노트에 초안을 잡아가지고 와콤 타블렛으로 직접 그림도 그리고 해서 교재를 만들어서 수업을 하고 있어요. 되게 웃기죠? <laughs> 이쪽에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 보시면은 짜잔! 제가 최근에 새로 판 제 통번역사 명함인데요. 간단하게 그냥 사진 넣고 영어 통역사 줄리아 장 이렇게 적어놨고요. 뒤에는 개인정보니까. 홈오피스 뒷면은 굉장히 뭐가 없어요. 굉장히 진짜 뭐가 없는데 출력할 수 있는 프린터기. 그리고 제가 여기 뭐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여기가 조금 거시기 한데 <laughs> 네, 이런 잡다한 것들이 있고요. 보시면 제가 해외여행 다니면서 모아놨던 이런 엽서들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뭐죠? 여기 재밌는 거 하나 있네요. 여기 재밌는 거 하나 있는데, 여기 이게 제가 올해 딴 사법통역사 자격증이에요. 근데 취득은 하고 이렇게 제가 서랍 속에 고이 모셔놓고만 있습니다. 여러분, 제 홈오피스 투어 어떠셨나요? 홈오피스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프리랜서로 일하면서도 어느 정도의 소속감을 느끼고 책임감을 느끼게 하는 업무 분위기가 조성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식탁에서도 제가 작업을 했었고 침대에서도 작업을 하곤 했었는데 그때는 업무의 집중도가 지금보다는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홈오피스의 첫 번째 장점은 업무에 집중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복장이 굉장히 편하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복장이 평소에 제가 작업할 때 입고 있는 옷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보이시나요? 러블리? 러블리 티인데 제가 이 옷을 사실 잠옷으로 입고 있어요. 그래서 홈오피스에서 근무할 때는 제가 잠옷을 입고 근무할 만큼 업무 분위기가 굉장히 편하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제가 배고플 때나 아니면 졸릴 때나 TV 보고 싶을 때나 모든 것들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갑자기 일을 하다가 너무 당이 떨어져요. 그러면 주방으로 나가서 커피를 내려 먹는다던가 아니면 정말 밥을 먹는다거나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집중이 너무 안 돼요. 그럴 때는 그냥 다 던져버리고 거실에 나가서 한 영화 한 편 보고 들어오면은 조금 다시 집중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작업하다가 저는 가끔 낮잠도 자는 편인데요. 그렇게 잠깐 자는 낮잠이 굉장히 효율을 올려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이유로 홈오피스는 굉장한 장점을 가지고 있다. 만약에 지금 홈오피스를 제대로 꾸미시지 않고 그냥 나는 식탁에서 업무를 하는데요, 아니면은 테이블에서 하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어요. 거기 안에서 본인이 뭔가 오피스의 분위기를 느낄 수만 있다면은 저는 그게 다 홈오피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조금 직장 같은 느낌을 아니면 사무실 같은 느낌을 꾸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케아 가셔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서는 홈오피스를 꾸미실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제 홈오피스 소개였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런 거 진짜 처음 해봐가지고 너무 어색한데 구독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홈오피스 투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